어,
이건 못 넣으면 못 넣으면 죄.
그니까.
어?
아!
어?
74, 74, 74, 74.
저,
까비.
74.
타클 까비. 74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걸 fluke를 못해?
94?
74.
아, 74. 와, 웨이브 아니야?
아니, 이걸 fluke. 아니, 아니, 비행기 이거 마지막. 아,
어머, 어머, 씨발.
노래임.
아, 그 개지리는 사람이 있는데 해외에 그 인트로가 한 3분 되는데
슬러터 그, 내 트래블 마지막 그거.
인트로.
이 씨발 어떻게 알았어? 그 영상 보낼라 한 거.
나도 나중에 그런 영상 하나 만들고 싶어.
이거 한번 봐보세요.
모리아 인트로.
아니다. 아니다, 그냥 같이 보자.
모리아 인트로가 3분.
파이어볼 와수레타밖에 모르는데.
아, 인트로 긴 거. 그거 모바일 오블리비언 같은
봐봐요. 이거 지금 개지리. 약간 벅차오르.
바로 봐야지.
영화 느낌이다.
어, 그렇네.
이거 본 거 같은데 기억이 안 남.
아, 그래요?
아,
몰라. 난 어차피 볼 거니까.
아, 기지기.
와, 아이콘 안 바뀌는 거 뭔가 약간 뭉클하네.
아마존이요. 사이클릭.
아, 깼다! 깼다!
어, 어, 지지, 지지.
깼다, 씨발!
물음표.
아, 깼다!
Cataclysm GG.
아, 깼다!
지지, 지지, 지지.
GG, GG.
아, 드디어.
아, 아니.
이, 개싸,
아, 나이스.
돈자류너.
아, Cataclysm GG. 아니, 진짜 깼네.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진짜 힘들었어.
아, 모든 깼네.
아,
유너의 카타클리즘을 적극 축하합니다.
1832.
와, 진짜, 진짜 대단하다.
1832에다가
너무 잘생겨서.
402.
영상 보죠.
저거.
잘라야겠다, 이따가.
<laughs>
4, 7, 2307?
2307. 2307.
이거요? 잠깐만.
맞음, 맞음.
아,
아, 저거 제가 만든 저 혼자 있는데.
707.
와, 이거 2300 딱 보시네, 이거. 인정하자.
아, 나이스. 드디어 깼다.
유머가 이겼다.
아, 나이스.